자자, 여러분들 신입을 한 명 뽑았습니다. 잘 대해주세요. 올 신입 누구일려나? 안녕하세요, 신입 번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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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은 자유입니다. 22년 2월 1일부로 소니가 번지를 36억 달러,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은 4조 3천억 비슷한 가격에 인수를 결정했습니다. 잠시 회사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면은 번지는 초기에 애플의 맥 컴퓨터용 게임으로 헤일로를 제작하다가 마이크로소프트 눈에 띄어서 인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엑스박스 시리즈를 지금도 끌고 다니는 게임으로 성장시킨 후 독립을 해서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손을 잡고 일하다가 계약을 조기 종료 이후 독립해서 섀도우킵과 빛의 저편을 발매 후 운영하다가 소니가 4조를 주고 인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키워준 회사, 같이 일하던 회사의 라이벌 포지션의 회사에게 인수가 된 것입니다. 말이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번지의 개발사의 인원은 총 1000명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제일 인원이 많은 소니 자회사인 너티독이 500에서 600명대 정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은 번지는 놀랍게도 소니에서 제일 큰 자회사인 것이기에 큰 회사가 필요했던 소니에게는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현재 번지 입장 정보를 정리하면은 번지는 데스티니 가디언즈를 포함한 현재 개발 중인 프로젝트 메타를 멀티 플랫폼으로 발매 및 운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스팀, 스테디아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메타도 SF 멀티플레이 게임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 두 개의 게임이 멀티플랫폼으로 발매가 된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혹시 모르죠. 모두들 플레이스테이션 구매해놓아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밝힌 공식적인 입장을 추가로 살펴보면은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완전한 cross-play를 지원하는 게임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소니에게 인수가 되었다 해도 플레이스테이션이랑 다른 경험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번지는 게임의 커뮤니티와 게임을 위한 창의적 독립성을 유지합니다. 현재까지 발표된 컨텐츠인 빛의 추락부터 최후의 형체까지는 그대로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마녀 여왕에는 소니 독점 컨텐츠가 따로 없습니다. cross save인 교차 저장, cross-play, 데스티니 앱, DIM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과 플랫폼에 투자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소니의 입장은 어떨까요? 소니의 비디오 게임 사업 회사인 SIE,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CEO 짐 라이언의 인터뷰를 살펴보면은 번지는 독립적인 멀티플랫폼 스튜디오로 남을 것입니다. 최근 번지 CEO인 피터 파슨스, 간단하게 피터와 몇 달 동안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도달한 결론은 모두가 플랫폼 상관없이 데스티니를 즐길 수 있는 것을 원한다는 것이고 이는 계속 유지가 될 것입니다. 번지가 제작한 게임은 소니의 조직 내에서 자율적으로 운영이 되며 계속해서 다른 플랫폼에도 운영이 될 것입니다.
피터랑 저는 많은 시간 이야기를 했고 얼마나 저희 조직이 상호 보완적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번지는 끝이 없는 MMO 게임같이 멀티플레이의 경험이 있고 저희는 싱글 플레이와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강점들을 섞으면 놀라운 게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저희의 생각입니다. 소니는 플레이스테이션 커뮤니티의 규모를 늘리고 저희의 콘솔 위주 정책을 넘어 확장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것의 예시라면은 갓 오브 워 같은 것을 말하는 거겠죠. 저희는 이런 라이브 서비스와 함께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운영을 번지를 통해서 배우려고 합니다. 이는 저희가 진행할 여정에 속도를 더해줄 수 있죠. 참고로 피터는 다른 인터뷰를 통해서 소니가 번지의 2차 미디어 계획을 가속화시킬 능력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데스티니의 영화 컨텐츠라던가 드라마 컨텐츠 같은 거는 소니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이겠죠. 저희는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직접 운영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번지와 같은 파트너가 옴으로 인해서 번지가 겪었던 모든 경험이 저희를 도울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저희는 몇 년이 걸린 일을 더 좋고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베데스다 모회사인 제니맥스를 8조 주고 인수했고, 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번지를 재인수하려고 하니까 너무 비싼 값을 요구해서 무산이 됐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라이브 방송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번지가 인수가 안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얘네들이 콧대가 좀 많이 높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인수 금액을 보면은 그것이 어느 정도 맞기는 한 것 같아요. 베데스다 자회사인 제니맥스가 8조에 팔렸는데 데스티니 하나 운영하는 회사가 4조에 팔렸으니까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비싸게 팔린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loot 슈팅 게임들 중에서는 압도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생각으로는 게임들이 알아서 나가 떨어져서 그렇게 됐다는 생각도 뭐 없잖아 있어요. 제가 데스티니를 싫어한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포세이큰부터 지금까지 플레이를 했고 제 20대 반절을 여기에다 쏟아붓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이 인수를 통해서 소니의 탄탄한 지원을 통해 더 발전할 데스티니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세이큰 시절 번지는 연간 4천억 이상을 벌었다는 기사가 있는 것을 보면은 전성기 폼 돌아오면은 투자 금액을 어느 정도 환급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또한 소니는 번지를 통해서 멀티플레이 경험을 배우고자 교육 비용으로 4조를 쓴 것 같습니다. 소니가 현재 유명한 게임 중에서는 멀티가 강한 게임이 적기도 하죠. 옛날 게임을 뒤적여 본다면은 소콤이라던가 레지스탕스가 있지만 소콤은 해킹 사건으로 망해버렸고 레지스탕스를 제작한 인썸니악은 마블 게임을 제작하고 있으니 말이죠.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말이 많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